네, 인사드리겠습니다. One two three. 안녕하세요, 엔하이픈입니다. 엔진 여러분, 소식 들으셨나요? 바로 저희가 사랑한 엔하이픈의 남자
박정민 배우님의 영화 휴민트가 오는 이월 십일일 개봉한다고 합니다.
와우. 영화 휴민트는 비밀도 진실도 차가운 얼음 바다에 수장되는 블라디보스토크에서 서로 다른 목적을 가진 이들이 격돌하는 이야기라고 합니다.
네, 저희가 먼저 휴민트 예고편을 보고 왔는데요.
나레이션으로 보여주셨던 목소리만큼 멋진 뱀파이어급 외모를 보여주셨더라고요.
어, yes.
저희 엔하이픈 너무 궁금한데요. 엔진 여러분들도 궁금하시죠?
네, 그럼 이월 십일일 극장에서 개봉하는 영화 휴민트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휴민트, 설련휴민트 극장에서 확인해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엔하이픈이었습니다.
오늘 결정하면 최대 며칠 안에 빼내주실 수 있겠습니까?
죽은 사람도 잡아온다는 박건 동무가 날 감시하러 왔는데.
감시받을 행동이라도 하셨습니까?
혹시 우리 만나는 거 누구한테 말한 적 있어요?
오늘 최선호 심박수 평소보다 훨씬 불안했어요.
최선호 행적 전부 파악하시오.
영사관에서 뭔가 불법으로 빠져나갔어요.
왜 이렇게까지 가혹하게 사라졌어?
같이 죽을 필요 없습니다.
더 위험해지기 전에 빼내자.
다시는 실망시키지 않겠어. 너 목적이 뭐야?
내 휴민트니까.